시니어 블로거 협회에서 제주 오름라이프랑을 기획해서 60명이 사하고일로 아주 저렴하게 한번 시니어 수학여행을 가는겁니다 제주의 가을은 봄을 타고 억새꽃 흩날리는 가을 제주를 만나면 대략 왕복 한시간 한파가 제주 봄에 가면 제주의 꿋꿋한 표정을 엿볼 수 있으니 말이다. 한라산이 엄마 화산이라면 그 주변으로 새끼 다산, 즉오름들이자라 이런 오름들이 제주 전역에 365개나 세계 자연유산에 빛나는 검은 오름과 다랑시오름, 그리고 용눈이 오름의 아부오름까지. 이들 오름에 오르면 환상적인 제주 중산간 지역이 한눈에 펼쳐진다. 분화구로 들어서면 숲길이 시작되는 검은 오름. 최초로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된 검은 오름이다. 균형이 잘 맞게 패인 분화구가 달처럼 보인다고 달랑시오름, 또는 월랑봉이라고 불린다. 나무 데크로 정비된 길은 억새를 따라 길게 펼쳐진다. 제주 올레가 제주 해안 마을의 옛길을 두 발로 맛보는 재미를 준다면, 오름에는 제주 내륙의 속살을 한발 떨어져 감상하는 묘미가 있다. 제주도행 티켓을 손에 쥐기만 해도 에메랄드빛 바다와 울창한 삼나무 사이를 가르는 바람과 맑게 빛나는 고요한 별빛 하늘 성산일출봉, 우도, 섭지코지 이러한 것들이 머릿속에 떠올라 떠나기 전부터 생각나고 습니다 60명의 한국 시니어 블로거들이 4박 5일에 걸쳐 4인1조1 5개조로 나뉘어 제조름 탐방에 나선다. <목소리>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란 한 소년이 어린 시절 추억이 어려 있는 제주 오름만을 평생 그리고 있는 작가 김성원님을 만나봅니다. 제주 오름은 내 마음속의 낙원이요. 또한 신의 정원으로 돌아가는 길이다. 라고 하는 탐나 몽유도, 즉, 오름의 향기 이야기를 듣다 보면 잔잔한 감동으로 가슴이 먹먹해져 옵니다. 커서 작가가 된이 소년은 오롯이 평생 제주 오름만을 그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KBS에서 제작한 화산섬 오름꽃과 제주 토박이의 유토피아라는 특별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오름 사랑을 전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계속선을 타고 일출봉을 뒤에서 바라보는 99개 봉의 아름다운 절경을 보기 위해 바위 위에 가마우지가 신기하다. 계속선을 타고 뒤편에서 바라보는 성산일출봉 99개 봉오리가 믿기 어려울 만큼 아름답고 신비롭다

제주도에 어떻게 사시니까 어때요? 너무 좋죠. 네. 어릴 때는 유지에 네. 나가고 싶었는데 네. 살면서 보니까 점점 제주가 좋아지고 아, 점점 아, 살기 좋은 아, 곳으로 아, 되고 네. 있습니다. 제주도를 많이 공부해 네. 주시고 네. 잘 걸어보시고 많은 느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주도의 모슬포항으로부터 남쪽으로 11km 떨어진 동중국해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섬 걷고 짜장면 맛보고 마라도 여행은 요즘 인기 만점 방송 촬영지로도 각광 한해 100만 명이 참여한 관광명소입니다 바다 그 위에서 멀리 바라보일 때와는 달리 수직 절벽이 우람합니다. 사진대는 표기된다고 하는데 앞에 탁 되어 사진찍기에 그만인 장소입니다. 작은 섬이지만 교회와 성당 절도 있습니다. 특히 등대부근의 천주교 성당은 독특한 모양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마라도 남쪽 끝머리에는이 섬이 대한민국 최남단임을 알리는 기념비가 있고 그 옆으로 장군 바위가 푸른 바다를 향해 우뚝 서 있습니다. 학빈 have... 넓은 들판에서는 푸른 바다 너머 송악산, 산방산, 한라산 등이 평풍처럼 펼쳐진 모습을 눈에 담을 수 있고 마라도에서 바라보는 본섬의 아름다운 삼방산, 해안선 라인과 한라산 백록담이 환상적인 풍경을 보여줍니다. 제주도에서 한달 살아보기. 버킷리스트에 있던 이 문장이 드디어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국내 여행지 중 가장 인기가 좋은 곳이 제주도다. 끝없이 펼쳐지는 이국적 풍경과 영롱한 색의 바다는 보는 것 자체로 쾌감을 주기 때문이다. 떠나요, 모든 것 후를 버리고.